안녕하세요. 이번 강좌에서는 Phonics in Reading 투에 나오는 단모음과 장모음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자음이 기둥의 앞뒤를 세우는 단계라고 한다면 이제 단모음은 그 가운데 심지를 넣어서 기둥을 완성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모음에는 다섯 가지 소리가 있습니다. Short A, E, I, O, U를 대변하는 에, 에, 이, 어, 어 이렇게 다섯 가지 소리가 있겠고요. 그 다섯 가지를 대변하는 철자는 A, E, I, O, U 외에 때론 E A, 때로는 Y, 때론 O, U 같은 소리들도 단모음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닉스를 배우는 아이들에게 굳이 소개하실 필요는 없고 단모음을 대변하는 철자들이 A, E, I, O, U 외에 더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단모음의 핵심 활동 한번 정리해 볼까요? 먼저 오늘의 철자 A를 써주고 A에는 에 소리가 있어요 하고 소리를 들려준 다음에 A를 중심으로 한 자음들을 모아서 단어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철자들을 조합해 볼 건데요. 낱개의 철자들을 바로 처음부터 조합하지 말고 onset과 rhyme, 즉 cat의 크와 at를 쪼개서 분리해보고 조합해보는 방법으로 먼저 word building을 해보고 그 다음에 낱개의 소리를 조합해보는 놀이로 진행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cat, hat, mat, set 하면서 word family를 만들어서 소리를 내어 읽어보게 하는 게 아주 중요하겠고요. 역시 파닉스는 스펠링으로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스펠링 마무리를 잘 해주시고 또 앞에서 배운 것들을 잘 모아서 리뷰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되겠죠? 자, 그럼 단모음 수업을 위한 자료와 수업 진행 순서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수업을 시작할 때 우리가 먼저 부르게 되는 동요들, 특별히 classic nursery rhyme들은 첫소리와 끝소리를 배우는 용도로도 매우 유용한 도구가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다음에 나오는 두 곡은 모음 사운드를 배우는 내내 반복해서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가사는 아주 짧고 쉬운데요. A hunting we will go, a hunting we will go. We'll catch a little fox and put him in a box and then we'll let him go. 이렇게 사냥을 하러 갈 거예요. 여우를 잡아서 박스에 넣어놨다가 그리곤 보내줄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또 cat을 잡아서 모자 속에 넣었다가 보내줄 거예요. Fish를 잡아서 dish에 올려놨다가 보내줄 거고, 또 bear를 잡아서 chair에 올려놨다가 보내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모음을 배우는 동안 그림과 함께 모아둔 이 노래를 쭉 이어 부르면 재밌겠죠? 두 번째 올려놓은 노래는 미국에서 꼬마들이 많이 즐기고 있는 노래 중에 하나인데요. 라임이 아니라 모음 사운드의 변화를 느껴보는 놀이가 되겠습니다. 노래는 정말 더 간단한데요. I like to eat, eat, eat apples and bananas. I like to eat, eat, eat apples and bananas. 검색창에서 노래를 쉽게 들어보실 수가 있고요. 이 노래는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A라고 말해주면 뒤에 나오는 eat apples and bananas를 모두 A로 바꿔보는 겁니다. I like to eat, eat, eat apples and bananas. 이렇게요. 선생님이 I라고 말하면 I like to eat, eat, eat apples and bananas. 또 apples and bananas, apples and bananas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노래인데요. 단모음과 장모음, 복모음을 배울 때 잘 활용하면 아이들이 모음 소리의 변화를 인지하게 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노래와 함께 모음을 배우는 동안 소개하고 싶은 게 또 있는데요. 그건 바로 rhyme book들입니다. 이 책들은 스토리적인 요소보다 rhyme을 위해서 만들어졌다 할 정도로 rhyme이 가득한 책들인데요. 이 책을 읽는 동안 아이들은 rhyme의 재미에 푹 빠져들 수 있고 또 책 읽기가 더 즐거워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노래나 책 읽어주기로 모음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이제는 오늘의 철자를 소개할 시간이 되었겠죠? 오늘의 철자 short A를 소개합니다.
먼저 선생님들께서는 수첩을 준비해서 가로로 놓고 가운데를 잘라냅니다. onset과 rhyme으로 자르는 거죠. 그래서 왼쪽에는 자음이 앞으로 오게 될 거고요. 그 오른편에는 모음으로 시작하는 중성과 종성을 적게 됩니다. 이 오른편에 있는 게 바로 rhyme, 영어의 뿌리 언어가 되겠죠. 진행 방법으로는 먼저 노트에다가 제일 먼저 A를 적어줍니다. 알파벳 A인데요. 소리는 에 소리가 나요. 이 에에 P를 붙이면 F가 되겠죠. F, E, F. 그리고 앞에다 C를 쓰면 이제 cap가 됩니다. 하고는 수첩을 다음 장으로 또 넘겨봅니다. 그러면 또 A를 한번 써볼게요. 에. 그리고 나서 음, N 사운드를 쓰면 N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읽어볼까요? 하면은 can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에이엠 그리고 에이피, 에이티, 에이엔 이렇게 너무 많이 할 필요는 없지만 세 개에서 네 개의 단모음 A가 들어간 rhyme을 적어주고 바로 왼쪽에 있는 자음하고 이어서 단어 읽기를 진행해 봅니다. 왼쪽에 있는 onset rhyme 수첩을 양쪽으로 넘겨가면서 다양한 읽기를 해보는 것도 아주 중요하겠고요. 또 오른쪽에 있는 건 word family 수첩인데 같은 rhyme을 가진 단어들끼리 모아놓고 소리내서 읽어보는 시간도 중요하겠죠. 이렇게 short A 사운드가 들어간 단어를 연습하고 나서 이제 글을 읽어봅니다. 제가 쓴 책 Phonics in Reading에 나오는 Short A 사운드로 읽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Short A와 또 rhyme이 가득한 짧은 읽을거리인데요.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My cat naps. My cat naps. My cat naps on a mat. With my dad and the rat, my big fat cat naps on a mat. My cat naps. My cat naps on a mat. With Sam, with Pam, my big fat cat naps on a mat. Shh.
이렇게 Short A 연습을 위한 읽을거리가 함께 있으면 좋겠죠? 이와 같은 글을 읽어보시고요. 또 노래와 함께 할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Phonics in Reading은 전 스토리가 이렇게 노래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Let's sing the song.
My cat naps. My cat naps on a mat with my dad and a rat. My big fat cat naps on a mat. My cat naps. My cat naps on a mat with Sam, with Pam. My big fat cat naps on a mat. Shh. My cat naps. My cat naps on a mat with my dad and a rat. My big fat cat naps on a mat. My cat naps. My cat naps on a mat with Sam, with Pam. My big fat cat naps on a mat. Shh.
자음을 배울 때처럼 이렇게 또 단모음이 집중적으로 들어간 읽을거리를 놓고 finger reading도 해보고 또 키워드를 동그라미 쳐보기도 하고 포스트잇으로 가렸다가 글을 읽을 때 떼보기도 하고 노래와 율동을 통해서 스토리의 의미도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면 음가만 배우는 파닉스가 아니라 책 읽는 아이로 가는 실제적인 파닉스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여러분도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읽기를 마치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자음과 또 A로 시작하는 모음을 이어서 단어를 만들어 보고 또 그 단어를 읽어보게 합니다. 그리고 읽기를 강화하기 위해서 보이시는 것처럼 word family를 활용해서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는 것도 좋겠죠. Van, fan, man, pan 하면서 읽어볼 수 있는 시간도 주시고요. 또 보이시는 것처럼 N, F, at로 끝나는 단어들을 찾아서 연결해보는 놀이도 해봅니다. 그 외에도 rhyme 패턴을 이용한 다양한 단모음 놀이들이 있습니다. 유인물을 참조해서 재미난 활동들 많이 해보시고요. 다양한 놀이를 하고 나면 워크북을 푸는 일이 훨씬 쉬워지겠죠?
워크북은 철자가 아닌 소리를 먼저 들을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소리와 철자를 이어볼 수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나면 단어를 만들어 보는데요. Onset과 rhyme을 통한 단어를 먼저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는 C, A, T 철자 하나하나를 모아서 단어를 만들어 보는 훈련으로 이어가면 좋겠죠? 파닉스 수업을 마무리하면서 꼭 함께 가야 하는 활동이 있죠. 바로 sight word를 익힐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데요. 스토리에 나왔던 sight word 중에서 세 개 정도를 골라서 읽어주십니다. 그리고 이전에 배웠던 sight word들도 다 모아두었다가 잠깐 리뷰를 하시는 것도 좋고요. 오늘의 sight word들을 활용해서 문장 만들기로 수업을 마무리합니다. 파닉스 수업에서 또한 중요한 활동 중에 하나는 바로 받아쓰기죠. 눈으로 아무리 읽어도 써보지 않으면 내 것이 되지 않습니다. 받아쓰기가 아주 중요한 활동이 되겠는데요. 받아쓰기를 할 때는 그냥 hat, cap, van 이렇게 short A가 들어간 단어들을 마구잡이로 불러주는 것보다는 hat를 써보세요. 자, 그럼 이 hat를 cat로 바꿔보세요. 해서 아이들이 H를 지우고 C로 교체해보고 잘했어요. 그럼 이제 이 cat을 cap로 바꿔보세요. 해서 또 T를 P로 바꿔보고요. 그럼 cap을 또 map으로 바꿔보세요. 이렇게 소리와 철자를 바꿔보는 형태로 받아쓰기를 하면 단모음 소리와 문자 인지에 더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단모음에 필요한 자료와 활동들을 메모해 가시면서 순서대로 한번 잘 정리해 보시고요. 차시별로 안내해 놓은 도표도 잘 보시면서 여러분의 수업 형태에 맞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장모음 중에서도 Short Vowel 플러스 e가 있어서 만들어진 장모음에 관해서는 short vowel을 배운 직후에 다루는 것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Short vowel에 e가 붙으면 뒤에 있는 e는 소리가 없지만 앞에 있는 a가 에가 아니라 a가 된다는 거, 그 다음에 e가 i가 된다는 거, 이렇게 short vowel이 long이 된다는 원리를 가르쳐주는 거죠.
can이 cane이 되고 pet가 pete가 되고 pin은 pine이 되고 hop는 hope가 되고 tub는 tube가 된다는 것을 오 차시에 걸쳐서 long A, long E, long I, long O, long U 순서대로 다루어주면 좋겠습니다. 수업을 하는 과정은 short vowel하고 다르지 않습니다. 먼저 오늘의 철자를 보여주시고 또 왼쪽에 있는 자음을 돌려가면서 읽는 연습도 하시고 eight, ape, ache 하면서 long A, short A 플러스 E가 되는 형태의 rhyme을 몇 가지만 넣어서 읽어보기를 하시고요. 이때는 의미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냥 읽기 연습용으로 읽어주시고 word family로 또 강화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또 long A 사운드와 함께 할 수 있는 노래가 있으면 좋겠죠. Go Jane, go to the cave and save the ape. With the cane and the rake, go to the cave and save the ape. 노래만 잠깐 들어보실까요?
Go, Jane, go to the cave. Go to the cave and save the ape. With the cane and the rake, go to the cave and save the ape. Go, Jane, go to the ape. Go to the cave and save the ape. With the cape and the tape, go to the cave and save the ape. Be brave. Go, Jane, go to the cave. Go to the cave and save the ape. With the cane and the rake, go to the cave and save the ape. Go, Jane, go to the ape. Go to the cave and save the ape. With the cape and the tape, go to the cave and save the ape. Be brave.
잘 들어보셨나요? 아이들도 이렇게 long A 사운드가 집중적으로 들어간 글을 듣고 또 읽다 보면 소리 인지 능력뿐 아니라 글을 읽는 실력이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 그림에는 스토리에 등장하지 않은 cage라든지 nail이라든지 long A 사운드가 들어간 그림들도 더 찾아보시고요. 무엇보다 poster reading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교사가 먼저 천천히 읽어주면서 long A가 들어간 단어들은 동그라미 해주고, 두 번째 읽을 때는 이제 I가 long A가 들어간 단어를 읽어보게 해주시고요. 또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읽을 때는 키워드를 저렇게 포스트잇으로 붙여놨다가 아이들이 읽는 순간 떼어주어서 통글자를 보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읽기를 하고 나면 이제 long A가 들어간 단어들을 유형별로 분류해 보기도 하고 단어도 만들어 보는 시간이 필요하겠죠? 여기 보이는 것처럼 장모음 A를 유형별로 분류해 보고 그리고 onset과 rhyme을 이어서 단어를 만들어 보는 놀이를 진행합니다. 워크북에서는 먼저 long A 사운드를 들어볼 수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소리와 철자를 연결해보고 또 철자들을 모아서 단어를 만들어보는 놀이로 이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워크북을 하고 나면 오늘의 sight word들을 또 꺼내서 두세 개 배워보고 그 sight word가 들어간 문장을 만들어 봅니다. 마지막으로는 스펠링 테스트도 해보고 이렇게 short vowel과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Phonics in Reading 투에서는 Short Vowel plus E가 들어간 long vowel을 하면서 두 개 이상의 철자가 모여서 만들어진 long vowel도 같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long vowel이란 A, E, I, O, U 소리가 나는 게 바로 long vowel인데요. 위에 보이는 것처럼 A I, A Y는 A 소리가 나고 E A, E E는 long E, 그리고 long I는 I, E와 Y가 대표적인 철자가 되겠고요. O는 O A와 O W, 그리고 U는 E W, 가장 대표적인 것만 위에 소개를 해놨는데요. Short Vowel plus E를 소개하면서 이렇게 두 개 이상의 철자가 모여서 만들어낸 long vowel도 같이 소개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Long A를 예로 든다면 can 플러스 E가 붙어서 cane 이렇게 long vowel이 되는 것도 있고요. A I, A Y도 A 소리가 난답니다 하고 세 가지 경우를 소개해 주는 거죠. 그리고 이 장모음을 만드는 철자들은 복자음이나 복모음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부터 수첩이나 카드에 기록해 두었다가 수시로 보고 즉석에서 읽어낼 수 있도록 연습하면 좋겠죠.
그리고 장모음을 가르칠 때부터는 오늘의 장모음 철자들을 먼저 보여주시고 그 장모음의 끝소리를 붙이면 rhyme이 되죠. 바로 오른쪽 가운데 있는 rhyme을 적어두시고요. 왼쪽에는 자음을 또 기록을 해둔 카드를 이용을 해서 word building을 해보는 겁니다. A를 하는 경우라면 trail, mail, bail, tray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이 word building을 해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아이들이 이제 조금 word building이 될 때에는 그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word family를 만들어서 읽기 연습을 강화시켜주는 거죠. 지금까지 단모음과 장모음을 해봤는데요. 이제 다음에 배우게 되는 복자음과 복모음은 수업을 진행하는 과정이 다르지가 않습니다. 복자음과 복모음에 따르는 음가들을 보여주고 똑같은 방법으로 풀어내기만 하면 되니까 복자음, 복모음까지 우리 한번 잘 마무리 해보기로 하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